멤버십 가입해주신 저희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이 정말로도 채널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계좌사항 간단히 보시면 장기, 중기 프로젝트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어제 시장의 분위기는 차익 매물이 발생되는 분위기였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저점에서 잘 담으신 물량, 그리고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의 매도세가 컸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 현재 비중 상태 보시면 현재 주식이 63% 1억 6천 정도, 현금이 37% 네, 9,400만원 정도 현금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총 자산 약 2억 6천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벌써 5월달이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본장 마무리되면은 주봉과 월봉이 형성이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5월달 수익률 결산은 주말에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네, 5월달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차트 간단히 보시면 현재 QQQ 같은 경우는 최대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하고 526달러, 엔비디아가 끌어올렸던 526달러를 소화하지 못하고 현재 최대 매물대에 갇힌 상황입니다. 어느 정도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쉽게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거꾸로 생각하면 건강한 움직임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위치에서 계속 이 기간이 늘어진다라고 하면은, 기간이 지속된다라고 하면은 저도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좀 부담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이 매물을 소화하고 최대 매물대 위로 올라오는 것이 현재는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전고점 대비 얼마 안 남은 상황입니다. 현재 한 2.4%, 3% 정도 전고점은 남았기 때문에 좀 차익 매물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의 차익 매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지금 526달러 돌파하는 것이 현재 중요하다. 거래량도 좀 음봉이 좀 나와서 좀 불안하지만 그래도 5일선 위로 지켜줬다라는 점 긍정적이고, 주봉도 보시더라도 현재 주봉은 나쁘지 않은 흐름인 것 같아요. 여기 관통형과 장악형과 5주선을 깨지 않고 정배열 흐름으로서 긴 상승 추세 채널 안에 들어왔고 이 하단에서 지지받고 위로 올라왔다라는 점, 그리고 그 전에 양봉의 중간선 514달러도 지켜주고 위에 올라왔다는 점에서 긍정적이고, 이걸 최대로 확대해봤을 때 최대 매물대가 아래로 쌓여있고 이 위에 매물대가 현재 많이 없다라는 점을 보면은 현재 이렇게 단기간 상승한 느낌에서 조금 눌림을 주고 차익 매물 나오고 물량을 가벼운 상태에서 올라가는 것이 현재는 건강한 움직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월봉도 보시더라도 현재 월봉은 샛별형의 느낌으로서 매우 긍정적인 이 힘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전에 음봉의 윗선 512달러 위로 현재 519달러로 향해 가고 있는 모습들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월달 마무리가 되고 6월달에는 월봉이 이렇게 새로 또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그 위로 형성이 되면서 6월 달에 과연 테슬라가 로보택시 기대감으로 상승의 흐름이 이어질 것인지에 대한 움직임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6월 중순 6월 12일입니다. 그 분기점으로서 나스닥이 한 번 더 상승의 흐름이 이어질 것인지, 기대감에 충족시키지 못하고 하락세가 이어질 것인지, 그 뒤로 하반기에는 테슬라가 그리고 엔비디아가 옛날엔 단순 AI 칩, 인공지능 이 개념이 아니라 새로운 기체, 로봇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하반기를 끌어가 줄 것인지, 상반기에 크게 빠졌죠. 반대로 하반기에 그 힘이 들어올 것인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또한 어느 정도 차익 매물 발생됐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어요. 네, 그래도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장대 양봉의 중간선 355달러를 지켜주고 5일선 위로 계속 지켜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최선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힘이 없나요? 라고 또 질문을 주시면, 네, 테슬라 최근 들어서 많은 매도세가 발생이 되었어요. 게리 블랙도 지분을 거의 정리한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자 거래, 킴벌 머스크 등등등 많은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힘을 좀 못 받는 모습들이었다. 그러나 현재 무시무시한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고 지지받고 121선 333달러 지지받고 횡보를 지겹게 해주다가 좀 쎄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는 강력 홀딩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 양봉과 함께 중간선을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361 그리고 뭐 365 이 매물을 조금 소화를 해준다라고 하면 또 중간에 매물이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상승한다고 하면은 뭐 378 더 욕심부려서 400달러 정도는 6월달에 상승 여력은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고, 현재는 거래량이 예전보다 많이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평균 한 1억 주 이상 가까이 매물 이 거래량이 들어왔었는데 현재는 1억 주 미만으로 거래량이 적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10분, 20분, 30분, 60분 이렇게 분 단위로 10분 단위로 거래량을 체크하고 있는데 지금 확실히 거래량이 조금밖에 안 들어오면서 매도가 크지 않다라는 점을 보면은 지금은 로보택시 6월달을 앞두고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앞두고 기다리는 모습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제 view는 테슬라를 바라보고 있는 view는 대칭성으로서 이렇게 눌림을 주고 이렇게 하락, 조금 눌림을 주고 하락했었던 것처럼 상승을 해주고 조금 눌림을 주고 상승하는 그림으로 현재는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도 보시더라도 현재 장악형, 장악형 최대 매물대가 아래로 깔려 있고 정별로 흐름으로 흘러가는 모습과 그리고 이 양봉의 윗선을 지켜주고 350달러 위로 357달러 위로 올라왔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이다. 그리고 RSI와 stochastic slow도 이렇게 매수의 힘으로써 약하지 않은 분위기가 계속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 자체 오늘 주봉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주봉이 형성되는데 중요한 거는 350달러를 지켜주고 마무리되는 것이 주봉에서 중요할 것 같고요.
5주선과 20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추가 랠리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왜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나라고 하면 차익 매물로 발생됐고 전체적인 장 분위기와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에 테슬라도 그러한 영향이 있다. 그러나 기술적인 부분들, 로보택시 옵티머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 보면은 문제가 있는 상황은 많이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봉상 매물대도 보시더라도 중간에 매물대가 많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준다라고 하면은 376, 387 정도는 다음 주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월봉도 보시더라도 그 전에 장대 음봉의 중간선 339달러 중간선을 돌파를 해주고 현재 357달러로 열심히 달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100% 쭉 상승하기엔 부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여기 윗선까지는 좀 바라보진 않겠지만 윗선의 그 밑에 턱이라도 374 정도까지라도 올라갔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현재는 월봉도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서 잘 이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엔비디아의 차익 매물이 크게 나와서 그 힘이 테슬라로 간다라고 하면은 테슬라의 상승 여력 계속 바라보고 있다. 그러나 캐시우드 매도, 게리 블랙 매도, 내부자들 매도 나온 부분들을 보면은 조금은 찝찝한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 실적이 정말 잘 나왔고 기대감과 가이던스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142달러 정도 크게 상승세가 있었어요. 최대 어디까지 갔나요? 고가 최대 143달러 정도까지 갔는데 이 매물대를 조금 부담이 있었는지 차익 매물도 나오고 좀 음봉이 길게 나온 상황입니다. 네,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었고요. 자, 5일선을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최대 매물대의 이 깊은 늪에 빠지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건강한 상승 흐름이 오히려 이렇게 좀 눌림을 주고 올라가는 것이 엔비디아에게 중요할 수 있겠다. 그리고 5일선이 위로 올라와 있고 21선과 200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정배열 흐름으로서 조금씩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상승해서 142달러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그 위에 매물대도 많이 형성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힘을 낸다라고 하면은 하반기에는 한 150달러 정도 크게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QQQ나 엔비디아나 차익 매물이 좀 나오고 있다는 부분을 보면은 전체적인 장과 함께 엔비디아, 테슬라 갈 가능성 높다. 그러나 QQQ, 스파이, 다우가 그렇지 못하고 전체적인 장 분위기에 좀 하락이 나온다, 차익 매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엔비디아나 테슬라도 조금의 하락 여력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하락한다고 해서 과하게 숏 비중, 인버스 비중을 늘리기보다 저는 어떤 관점이냐면 떨어졌네, 더 싸게 사는 관점으로, 롱의 관점으로 차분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시간 봉으로 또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테슬라, 테슬라 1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당분간 350달러, 362달러 행보의 가능성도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어떤 느낌으로 계속 보고 있냐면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박스권이라는 단을 만들고 1단, 2단, 3단 이렇게 단을 만들고 이러한 움직임, 무빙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어느 정도 매물을 소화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서 1단, 2단, 저기 3단의 과정을 거치고 3단이 또 마무리가 되고 6월달 정도에 로보택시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기대감으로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4단으로서 378달러 정도 좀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378달러는 최근 들어서 저항과 지지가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상승한다라고 하면 조금은 차익 매물이나 매도세가 나올 수 있다. 그러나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6월 달에는 한 400달러 정도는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주구장창 상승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좀 눌림을 주고 건강한 상승 흐름이 더욱더 좋다. 언제든 빠질 각오로 시장 차분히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최근래 큰 상승세가 나오게 되면서 좀 주도의 역할로도 잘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5일선을 깨지 않고 현재 지켜주는 모습과 양양양양양이 나오게 되고 5일선을 지켜주는 모습, 그 위에 매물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 매물을 좀 소화하고 간다라고 하면은 전고점까지 얼마 안 남아서 추가적인 랠리 있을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전에 양봉의 중간선 454달러와 5일선을 지켜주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적으로는 마소가 그래도 지금 잘 버텨주고 있고 시가총액 순위도 보시더라도 1위를 굳건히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자산 선호 심리로서도 확인할 수 있는 골드 선물 차트 한번 보실게요. 현재 골드가 어제 상단까지 큰 상승세가 있었어요. 그러한 이유가 트럼프 그 관세에 대해서 법원이 트럼프가 그러할 역할이 아니다, 그럴 이유가 없다라고 했는데 다시 트럼프가 아닌데 관세 우리 어떻게든 할 거다라고 위협적인 내용이 나왔고 결국에는 관세에 대한 내용이 복원이 다시 진행이 되었습니다. 하루 만에 트럼프의 권한이 다시 들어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불확실성이 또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금선물이 올라가게 되면서 시장에 좀 부담감이 생겼었다. 그래서 1시간 봉으로서 보시더라도 여기 상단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상단에서 또 저항을 받아서 좀 빠지는 느낌이 있었으나 다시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게 되면서 시장에 좀 부담감을 주는 상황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나스닥 100 선물 4시간 봉을 한번 보시면 여기가 좀 꺾이는 시점으로 캔들을 합치면 좀 꺾이는 순간을 맞이를 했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으로 금선물과 오르고 나스닥 100 선물은 하락했기 때문에 시장에 좀 부담감을 느낀 부분들이었어요. 여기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뭐 21,295포인트 미만으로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매물로도 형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 랠리가 나오면 그러면 최소한은 28,888, 네, 2888은 지켜줘야 된다라고 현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여기서 좀 매물이 형성되고 횡보하는 움직임으로써 시장이 좀 지루한 부분으로 주말 동안에 EU 좀 유예를 하고 관세에 대해서 좀 완화적인 모습을 보여주겠다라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서 반등세가 나왔지만 트럼프와 미 법원의 이 관세 내 역할 제대로 할 거다, 다시 복원해야 라는 압박감으로써 관세 불확실성이 또 커져서 시장은 좀 하락세가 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고점 대비 약 2% 정도 차이가 안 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차익 매물을 좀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그렇다고 숏을 잡아서 수익을 보기보다 그럼 다음 눌림 구간은 어디가 될 것인가 라고 좀 고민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 네, 지금 순간순간 한번 보시면은 관세에 대한 키워드를 가지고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어느 정도 이번 연도 트럼프의 감을 좀 느끼신 분 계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세게 나옵니다. 네, 처음에는 이렇게 세게 나왔다가 사실은 아니야 이렇게 나와서 증시를 한번 쭉 뺐다가 사실은 아니야 해서 살짝 올리는, 이렇게 올리는 느낌으로 불확실성이 해소, 하, 다행이다 이 느낌으로 올라가는 느낌이 지금 상반기에 올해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시장에 적용이 돼서 계속 맞아떨어지면 다행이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피로감을 느낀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생각보다 더욱더 어려운 분위기와 무빙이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시황 간단히 보실게요. 지금 빅스지수 같은 경우는 19.19로 소폭 떨어졌지만 장중에 크게 좀 반등세가 나와서 좀 부담감이 있었고요. 공포 탐욕도 보시면 64점으로 탐욕 구간으로 현재는 비중을 크게 실어서 매수의 관점보다도 비중조를 하시면서 현금 확보가 좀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정말 샀어야 되는 자리는 피어와 extreme fear 자리에 구매를 했어야 되는 순간이었고, 그리드와 extreme greed는 네, 극도 탐욕과 탐욕 구간에서는 오히려 매수 관점보다 비중 조절이 필요한 구간이 되지 않았나. 적절히 잘 담은 물량은 엉덩이 무겁게 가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빅스도 29일날 저점부터 지금까지의 상승이 한 6% 정도 상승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증시의 상승에 부담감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식 한번 보시면 네, 미국 항소법원이 트럼프 관세 다시 부활시켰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증시가 빠졌다, 하락이 컸다, 부담이 생겼다, 불확실성이 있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트럼프 백악관 집무실에서 일론 머스크와 기자회견 갖는다라고 해요. 근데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 백악관은 아예 떠나는 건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트럼프와 일론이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형님 저 이제 돌아갈게요. 네, 조금 저의 일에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면서 네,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고, 그렇게 되면서 6월 달에는 테슬라에 집중하는 모습과 로보택시 행사를 준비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일론이 트럼프를 위해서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그 보상에 대해서 트럼프가 당근을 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어요. 그리고 연준 무역 협상을 통해서 관세 협의하면 금리 내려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트럼프 파월 연준 만났어요. 연준장 만났어요. 어떤 이야기를 오고 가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뉴스에서 보이는 상에서는 연준은 파월은 중립적인 모습을 취하겠다, 정치적으로 안 하겠다라고 하지만 트럼프는 금리나 해야 된다, 금리 동결한 걸 잘못됐다, 실수였다라고 해요. 근데 둘이 커피 마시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실제적으로는. 네, 그래도 긍정적인 내용이 오고 갈 수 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반기에 시장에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금리 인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반기에 이토록 떨어뜨렸는데 과연 하반기에는 어떤 변수로 증시를 끌어올릴 것인지 저는 한 가지 키워드 금리 인하가 가장 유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보시면 테슬라 내부자 거래랑 약 57만 주 정도, 58만 주 정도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킴벌 머스크가 9만 주 정도 매도를 했고요. 에렌 프랜스 아이라 매튜가 47만 주 매도를 했습니다. 남은 물량 보시면 140만 주, 80만 주 나오게 되었는데요. 구체적으로 보시면 킴벌 머스크는 한 번에 다 매도한 게 아니라 분할 매도를 또 유지를 했습니다. 분할 매도 진행을 했고 347달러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가서 마지막에 363달러에 5월 27일 날 이렇게 분할 매도 진행을 했습니다. 진짜 적절히 비싸게 잘 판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런 프랜스 이라 매튜는 이분도 분할 매도로 347부터 해서 363달러 분할 매도로 같은 날에 매도를 했네요. 아, 같이 모니터 보면서 매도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면 캐시우도 조금 매도, 게리 블랙 좀 매도, 내부자 거래 이렇게 킴벌 머스크와 관계자가 매도했다라는 부분을 보면은 테슬라 상승에 좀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공매도 비율도 보시면 지금 계속 테슬라 공매도가 60%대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상승하는 부담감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거꾸로 생각해서 더욱더 상승의 흐름이 기대감에 받쳐서 더 나온다라고 하면은 숏스퀴즈 가능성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내부자 거래도 발생되고 공매도 비율 높아졌다라고 하면 조금의 찝찝하다, 상승하는데 좀 제한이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불어서 QQQ나 지수적인 전체적인 장도 좋아야 갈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하고 다시 트럼프 법원에서 이렇게 관세 부활시켰다라는 <laughs> 내용을 보자고 하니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좋지 않다. 빅스도 상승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네, 지금 테크놀로지에 좀 돈이 꺾인 모습이에요. 네, 5월달 25년도 5월입니다. 네, 29일날 업데이트된 부분들이고 이 부분이 바로 관세에 대한 영향이 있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해결책이 관세 불확실성, 확실성인 내용이 나와야 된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빅스에 대한 변동성, 계절성 차트 보시면 여러분 5월달이 마무리됐습니다. 5월달 마무리되고 6월달이 시작이 돼요. 네, 5월 말부터 빅스가 좀 상승을 해주고 6월 초에 좀 빠지고 6월 중순에 상승세가 큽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아, 시장이 다시 변동성이 맞이할 주기가 됐구나 라고 좀 마음가짐을 네, 좀 각오하시면서 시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보시면은 러셀 24, 다우 62, 스파이 52, QQQ 50, 반도체 70, 엔비디아 55, 테슬라 60인 걸 확인할 수 있으시고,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1등이 유나이트 헬스케어, 2등이 팔란티어, 3등이 애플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시장을 볼 때 중요하게 보는 키워드나 흐름을 간단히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실적이 잘 나와서 시장을 끌리려는 의지는 강력했습니다. 강력을 했는데 좀 차익 매물이 나오고 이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 리스크를 통해서 시장이 좀 꺾인 모습이에요. 여기서 더불어서 테슬라 로보택시 기대감으로서 테슬라도 같이 분위기에 맞춰서 가려는 분위기 있었는데 갑자기 관세에 대해서 법원 트럼프 관세 다시 복원하겠다, 대통령 그 뜻대로 하세요 라고 또 불확실성이 커져서 시장이 좀 꺾이고 이 두 개의 긍정적인 호재가 나왔는데 잘 못 가는 이유가 바로 이게 곧 걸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정도 현재는 바라보고 있고, 근데 이게 좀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언제든 좀 참아왔던 걸 분출할 가능성 높고, 지금 트럼프의 워딩이나 스탠스를 보면은 처음에 크게 야, 나 안 돼! 라고 했는데 마지막에는 사실은 이거야, 그렇게 하자 라고 해서 상승, 특히나 그 시점이 공휴일이 껴있거나 주말이 있거나 금요일에 세게 나왔다가 주말에 회담을 통해서 월요일날 저희 본장 시작하기 전에 사실은 이렇게 됐어요 라고 해서 본장에 갭상승이나 상승이 나오는 이 분위기가 지금 올해 들어서 계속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거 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주요 국가, 무역의 주요 국가를 어떻게 봐야 되나, 지금 미국과 중국에 대해서 지금 회담이 진행되고 있는지 아닌지 지금 결과적으로 좀 확실히 나온 건 없는데 이 중간중간 과정을 살펴봐야 될 것 같고, EU에 대해서 중간에 저희가 좀 흔들림이 있었어요. 서로 관세를 몇 퍼센트 하겠다, EU도 우리도 이렇게 준비하겠다라고 했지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현재는 7월 9일까지 유예를 해서 좀 지켜보겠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증시는 상승세가 있었어요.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근데 중국도 처음에 미국과 막 다툼을 하다가 결국엔 중국과 미국이 잘 합의가 됐다라고 해서 증시 상승세가 있었고, 지금 EU가 결과적인 내용은 없지만 EU도 맞대응을 나오게 되면서 이야기는 했는데 관세 그 시간이 좀 지연이 되면서 상승의 흐름이 나왔다. 근데 결과적으로 미국과 중국 처음에 EU도 맞대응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아 그래요, 미국 그렇게 하시죠 라고 해서 좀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캐나다가 51조로 채택하는 거에 대한 가능성을 좀 높이게 되면서 긍정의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전체적인 장 분위기가 상승하는 랠리가 이렇게 착착착 이어져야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마지막에 포인트는 하반기에는 그럼 상반기의 흐름이 다 마무리가 되고 하반기에 변수로 작용될 것이 금리 인하로 피날레로 끝날 게 아닌가. 연준과 이렇게 파월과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면서 금리 인하 이제 하게 되지 않았나, 적어도 한 번이라도 해주라 라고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파월이 금리 인하 진행되는 것이 11월 달이나 12월 달에 마지막에 끌고 끌다가 마지막에 금리 인하 하는 것이 하반기에 한 가지 변수로 적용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이왕 너 이렇게 긍정적이나 너무 낙천적이다 라고 말씀 주실 수 있겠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뭐 80%가 우울하고 부정적인 상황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실제적으로도 보시면. 근데 그 상황 속에서도 긍정의 이 마인드와 이 생각, 행동, 말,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힘든 상황과 지루하고 힘들고 버티는 이 원동력이 없어진다면 버티기 정말 힘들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원동력이 저는 긍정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주식은 싸게 사고 비싸게 판다라는 이 원리를 보면은 싸게 떨어졌네? 그럼 공포감이고 무섭잖아. 그럼 긍정적으로 싸게 더 잘 담아야지. 왜냐면 다시 오르고 크게 수익을 볼 거니까 라는 이 좀 길게 큰 그림을 그리고 저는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산이 많고 시장이 흔들리며 하락하고 있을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와중에 긍정을 놓치지 않고 싸게 산다라는 개념과 하반기에는 더욱더 지금보다 높은 수준의 증시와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올라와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시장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쩔 땐 좀 냉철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하기도 해요. 네, 오늘 5월 30일 금요일 실시간 라이브 예정이고요. 함께 즐거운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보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Pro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PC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AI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AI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AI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SEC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DPG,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0.2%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AAPL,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26.2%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AAPL, AXP, BAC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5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PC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